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한미연합훈련이 열리고 있는 지금 한반도의 전쟁 위기는 그 어느 때보다 최고조에 이르고 있습니다. 북을 상대로 한 노골적인 핵전쟁 연습이 이 땅 한가운데서 벌어지며 언제 전쟁이 터져도 이상할 것이 없는 현실입니다. 미군은 당장 이 땅을 떠나야 합니다. 미군이 있는 곳에 분쟁과 전쟁이 있고 미군이 일으키는 전쟁에 학살과 무리죽음이 있습니다. 미군은 전쟁의 화근, 만악의 근원입니다. 일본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미국이 원자폭탄을 떨어뜨려 십오만 명이 목숨을 잃은 역사가 있습니다. 한국전쟁으로 군인과 민간인 오백만 명의 우리 민족이 학살당했고 베트남 전쟁으로 삼백만 명이 잔혹하게 죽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온갖 범죄와 학살 만행, 민족 간 분쟁과 침략전쟁, 내정 간섭과 경제적 약탈을 자행하고 있는 존재가 바로 미군입니다. 미군은 세계 민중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함으로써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심각하게 침해하는 반인륜 범죄 집단입니다. 한미연합훈련을 즉각 중단하고 미군은 이 땅을 떠나야 합니다. 미군이 없어야 전쟁이 없고 미군이 없어야 민중의 주인 되는 새 세상을 건설할 수 있고 미군이 없어야 통일이 실현될 수 있습니다. 민중민주당은 우리 민중과 민족의 단합된 힘으로 미군을 이 땅에서 반드시 몰아내고 미군 없는 세상, 환수복지 세상, 통일 세상을 앞당겨 실현할 것입니다. 구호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전쟁의 화근, 만악의 근원, 미군은 이 땅을 떠나라. 우리 민족이 주인 되는 새 세상 건설하자. 우리 민족의 힘으로 조국 통일 앞당기자. 투쟁!